BMW X7 풀체인지 spy shot과 예상도가 쏟아집니다. 비엠더블유의 플래그십 에스유브이로서 그 책임감이 막중한 모델인데요. 경쟁 모델들을 뛰어넘을 덩치와 완전히 새로운 디자인과 첨단 인테리어 등 대체 어떤 모델인지 국내 출시 가격까지 알아보겠습니다.
Cause, cause, cause no one can do it like we do it, like we do it, like we do it. Cause no one can do it like we do it, like we do it, like we do it. Cause no one can do it like we do it, like we do it, like we do it.
이천십팔 년 일 세대가 출시한 BMW X7은 이천십사 년 첫 언급이 됐고 추후 concept car까지 뽑아냈을 만큼 장기간 동안 진행된 야심작입니다. 출시 후 수년간 BMW 에스유브이의 대장 노릇을 해오다가 이천이십이 년 엑스엠이 출시되면서 대장직을 내려놓나 싶었는데요. 하지만 엑스엠이 처참한 판매 실적을 내놓게 되면서 후속 없는 단종 확률이 매우 높게 됐고 여전히 판매량이 잘 나오는 X7의 어깨는 또다시 무거워졌습니다. 국내 기준으로도 작년 한 해 사천삼백삼십이 대를 팔며 수입차 판매량 십사 위를 기록했고 이는 삼 시리즈와 거의 같은 수치일 정도인데요. 그리고 이런 무거운 X7의 이 세대가 드디어 포착되기 시작했고 그 예상도까지 쏟아집니다. 드디어 이브이 버전까지 나온다는데 대체 어떤 모델일까요? 첫 번째 디자인입니다. 전장 오천백팔십 밀리미터인 현행보다 부쩍 커진 덩치를 예상하며 경쟁작 벤츠 지엘에스의 경우 facelift를 한 번 더 할 예정이기에 수년간은 X7의 리드를 예상할 수 있는데요. 전기차 전용 노이어 클라세 플랫폼이 아닌 현행 씨엘에이알 플랫폼이 한 번 더 활약할 예정이며 이브이와 내연기관 모두 출시합니다. 전반적인 디자인은 현행보다 훨씬 심플해질 예정인데요. 이런저런 요소들이 가득하던 현행과 달리 매끈한 스타일링이 한눈에 보이죠? 노이어 클라세 스타일의 얼굴이 확정된 형제차들과 달리 엑스 세븐만의 독특한 얼굴도 눈에 띄는데 현행 페리 모델처럼 분리형 헤드램프를 채택했기에 위에 이 얇은 눈매는 디알엘이 될 부분이고 하단의 이 덩어리 램프가 진짜 눈입니다. 노이어 클라세 얼굴과 자그마한 그릴을 탑재할 풀체인지 엑스 파이브와는 달리 엑스 세븐은 거대한 그릴을 한 번 더 사용해 차별화를 줄 예정이며 그릴과 눈매가 따로 노는 지금과 달리 그릴과 눈매가 하나로 쭉 이어져 차폭을 강조해주네요. 매끈한 범퍼부는 거칠고 날카로운 지금과 완전 딴판이죠. 측면은 다분히 비엠더블유스럽습니다. 짧은 front overhang과 긴 후드, 긴 prestige distance로 후륜 편향 세로배치 에스유브이임이 확연히 드러나며 큼직큼직한 유리창이 누가 봐도 엑스 세븐인데요. 이제 일반적인 도어 핸들이 삭제됐으며 벨트라인에서 살짝씩 튀어나온 이 날개가 도어 핸들의 역할을 수행합니다. 최근 판매된 스카이탑에서도 포착된 방식이며 신형 엑스 파이브에도 투입될 방식이죠. 디자인적으로도 깔끔하고 차별화를 줄 좋은 장치네요. 현행 모델에 마련된 앞 휠하우스의 바람을 빼내는 덕트는 이제 삭제돼 보다 매끈한 맛을 내주죠. 아울러 D필러와 뒷유리가 현행보다 훨씬 서있는 걸 포착할 수 있는데 이로써 더 큰 프렁크 공간과 보다 육중해진 비주얼을 예상할 수 있습니다. 출시 준비 중인 제네시스 지브이 구십의 경우도 상당히 서있는 게 눈에 띄네요.
Tail lamp의 경우 현재 더미 램프가 쓰여 정확한 형태를 알긴 어렵지만 그 위치를 통해 곧 공개될 신형 아이엑스 쓰리와 유사한 스타일을 예상할 수 있으며 범퍼부의 경우 원형 쿼드 머플러가 포착됐기에 이 test car가 고성능 엠 육십이란 걸 알 수 있습니다. 두 번째 실내입니다. 현행 이상급의 넓은 실내는 당연할 텐데요. 플라스틱을 남발한다고 비판받은 형제차들과 달리 가죽과 금속, 카본 등의 고급 소재가 사용될 예정이죠. 인포테인먼트는 최근 제대로 공개된 오에스엑스가 적용될 텐데요. 완전히 새로운 steering wheel은 상하를 스포크로 붙잡는 수직이 강조된 기묘한 gimmick을 보여주며 센터 콘솔의 터치 패널은 독특하게도 마름모꼴로 만들어져 뉘어진 느낌입니다. 화면의 모든 구석구석을 필요한 기능으로 할당해 굉장히 짜임새 있는 구성을 보여주며 X7에서 십칠 점 구 인치의 대형 사이즈까지 기대하고 있습니다. 아이엑스 쓰리에서 보여준 에이다스 기능 설명 화면에선 도로의 전반적인 상황을 스스로 인지함을 알 수 있고 더 빠른 차선으로 움직이기도 하고 자동 주차도 쉽게 해내네요. 하지만 역시 가장 인상적인 건 운전자의 시선과 높이가 일치하는 대시보드 건너편 panoramic vision display입니다. 신형 링컨 노틸러스와도 비슷하며 역시 양산이 확정된 부분인데요. 빈 공간에 원하는 위젯을 배치시킬 수 있어 사용자화가 가능한데 클러스터 자체가 panoramic 스크린에서 나타나기에 운전 중 눈의 움직임이 최소화된다는 장점이 있죠. 기존 시스템 대비 열 배에서 스무 배 빠른 Heart of Joy 고성능 제어 컴퓨터까지 탑재된다고 합니다. 세 번째 제원입니다. 이 세대부터는 드디어 전기차 버전 아이엑스 세븐이 포함되는데요. 아이 세븐과 흡사한 백 킬로와트시 이상의 배터리 팩이 적용될 것으로 점쳐지며 약 사백사십구 마력부터 육백오십 마력까지 세 가지의 출력 옵션을 예상하고 있습니다. 신형 배터리가 적용될 만큼 국내 기준 육백 킬로미터 수준의 최대 주행거리 인증을 기대하고 있죠. 내연기관의 경우 전 라인업에 mild 하이브리드가 제공되고 가장 강력할 엠 육십은 사 점 사 리터 twin charger 브이에잇으로 최소 오백삼십 마력을 발휘한다 알려졌습니다. 꽤 많은 분이 기다리는 피에이치이브이는 아쉽게도 준비되지 않을 것이란 분석이 주요하네요. 마지막 출시 가격입니다. 이천이십칠 년 하반기 공개될 X7은 빠르면 당해 연말 국내 출시를 예상하고 있는데요. 현행 모델이 사십아이 기준 일억 사천칠백이십만 원에서 시작하니 신형은 약 일억 오천 수준 시작을 예상할 수 있겠습니다. 전기차인 아이엑스 세븐은 일억 육천만 원대 시작을 예상하고 있죠. 이 정도 가격과 구성이라면 신형 X7 라인업이 여러분을 설득할 만할지 댓글로 알려주세요.
잠깐만요. 비피디 오토에선 차만 사도 프리미엄 썬팅, 유리막 코팅, 피피에프까지 전부 무상시공. 삼십육만 유튜브 비피디라 믿을 수 있으니까 상담만 받아도 매달 수십만 원 절약할 수 있습니다. 비교 견적, 조건 컨설팅, 차종 추천까지 전화 한 통이면 끝. 자동차 살 땐 비피디 오토 꼭 기억해주세요.